안녕하세요. 자미신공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가정에 관한 주제를 가지고 왔어요. 이게 가정 안에서 소규모지, 이제 소분류라고 해야 되나? 소분류를 이제 나눠야 돼요. 가정이 너무 많은 게 있기 때문에 이 가정을 통틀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아닌데, 우리가 이제 가정에 대한 고민이 있잖아. 근데 남편이 바람 피는 사람, 우리 와이프가 바람 피는 사람, 이런 바람 피는 분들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 분들 정말 많을 거예요. 바람 펴서 집 나갔고, 제가 저번에 집 나간 분 돌아오게 하는 영상 찍고 전화를 정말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이런 말하면 정말 미안하지만 이 와이프분들도 남편이 집 나갔잖아? 근데 돌아오게 하려는 마음은 있어. 왜? 외로우니까. 근데 애절하지가 않더라. 그러니까 이 소리가 뭐냐면, 이 바람핀 남편이 돌아오려고 할 때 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을 때 부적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저희도 알다시피 저희 대신암 식구들이 돈을 되게 많이 받는 집은 아니에요. 금전으로 따졌을 때. 근데 이런 부분들도 그분들이 아, 좀 생각해 볼게요. 기다려 볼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고, 아, 이 사람들도 남편이 돌아오는 게 그렇게 애절하진 않구나. 본인들도 많이 쌓여있는 상태에서 이미 신랑들이 집을 나간 거고 신랑들이 바람을 핀 거라서, 아, 이래야 되나 저래야 되나를 고민을 많이 하시는구나, 이 생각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바람 피는 남편을 잡는 방법이 있고 하나는 버리는 방법이 있는데, 보통의 요즘 젊은 분들은 버리죠. 왜 잡고 있어? 세상에 남자는 많은데. 근데 또 애기가 있잖아. 우리 자식들이 있으니까 쉽게 남자를 못 버리는 거예요. 남편을. 뭐가 이쁘겠어. 같이 밥도 먹기 싫을 거야. 밥숟가락 같이 뜨기도 싫고, 네가 내 앞에 앉아있는 거 그 숨 소리도 싫고 숨 냄새도 싫어질 때가 있잖아.
그럼 말소리도 듣기 싫지.
그죠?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애 보면서, 그래, 내가 참고 살아야 어떻게든 애 하나 잘 키워야 되니까 이래서 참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한번 집 나간 놈의 새끼는 들어오기 전에 진짜 제대로 고집을 꺾어서 잡아놔야 돼. 맞잖아. 그냥 무조건 그냥 미안하다고 해서 들어와서, 그래 얘가 미안하다고 했으니까 바뀌겠지?
또 나가?
죽어도 안 바뀌어요. 왜?
또 나가?
사람은 바꿔 쓰는 거 아니라 그랬어.
응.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인간이 인간을 절대 못 고쳐요.
아니 옛날엔 고쳐서 썼어요.
그건 고쳐서 쓰는 건 이제 옛날에는 많이 참았으니까 고쳐서 쓴 거고, 지금은 많이 고쳐서 쓸 만큼의 사람들이 참질 않잖아요.
응. 시방은 버리지만.
맞아요.
응.
환경적으로 많이 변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인간이 고치려고 하면 안 돼요.
우리는 안 버려.
신에서 고쳐달라고 빌어야 되는 거고, 조상에서 고쳐달라고 빌어야 되는 거야.
응.
왜? 바람기는 유전이니까.
응.
바람이라는 사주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요, 유전적으로 그의 아버지 혹은 그의 할아버지가 엄청난 한량이셨다든지, <laughs> 엄청나게 술을 좋아하셨다든지, 본인네 집안의 그런 할머니가 두 분인 내력이 분명히 있는 집안이에요. 근데 이런 집안에서 유전적으로 내려오는 거라서 이 부분만 잘 다스려 놓으면은 이 사람을 갖다 정신 차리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 맞아.
근데 여자분들의 잘못된 거 하나는 이거는 뭐 잘못됐다라고 표현하기 그래. 왜냐면 이미 여기 화가 쌓였으니까 좋은 말이 곱게 안 나가지. 근데 그 심리학에서도 보면은 여자 심리학, 아동 심리학은 있는데 남자 심리학이 없다? 왜? 남성 심리학이랑 아동 심리학은 동일시하게 본대요. 남자는 죽을 때까지 애라는 거야. 근데 따다다다 아무리 해봐야 애들 말 안 듣는 것처럼 신랑도 말 안 들어요. 그러니까 가정을 좀 편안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 애 때문에 진짜 이 사람을 어떻게든 바꿔 쓰고 싶으신 분들, 사람이 노력해서 안 되는 경우가 더 많더라고요. 일반적으로 통상적으로 남자분들이 많으니까 통상적인 얘기를 한 거고, 여자분들이 집을 나가는 경우는 여자가 집 나가면 진짜 쉽게 안 돌아와요.
응. 그럼 집에 안 들어와.
왜냐면 이미 그 여자분은 찰 때까지 찾고 끝날 때까지 끝났고, 혹은 다른 남자가 생겨서 가신 분들은 내 자식도 버리고 간 분들은 정말 돌아오기 쉽지 않아요. 이미 그만큼의 마음이 다 간 거기 때문에. 근데 어느 정도의 이제 우리가 사주를 놓고 봤을 때 여지가 있으신 분들은 여자분을 제가 돌아오게 하세요라고 말씀드리는데 웬만한 여자분들은 잘 안 돌아오시더라고요.
그래, 여자들은 한번 옛날부터 속담이 있어.
거의가. 진짜로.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되는 거니까 많이 참고 많이 쌓아놓고, 뭐 어쩌다 보니까 이게 가정 상담처럼 됐는데 남자분들이 돈을 열심히 버시잖아요, 나가서. 근데 돈을 열심히 벌고 난 이 가정을 먹여 살리려다 보니까 이 직업에는 굉장히 열심인데 가정에는 돌아보지 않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여자들은 항상 똑같아. 로맨스를 꿈꾸고 장미꽃 한 송이 받는 거 좋아하고, 그런 마음이 있으신 여자분들인데 어느 순간 보니까 나는 애만 키우고 집에서 집만 보는, 뭐 이렇게 몸은 펑퍼짐해, 나도 젊었을 땐 예뻤는데, 이런 상황이 돼버리니까 그런 데서부터 쌓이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18세 소녀의 감정이야. 나도 그래.
이게 너무 영상이 제가 기다려졌는데, 옛날에 제가 이제 신받고 얼마 안 돼서 둘이 이혼한다고 부부가 같이 오셨던 분들이 있어요. 네, 2부로 넘어가겠습니다.